방아깨비. 여러분은 풀숲에 가본 적이 있나요? 풀숲 잔디 사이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폴짝폴짝 뛰어다니는 곤충들을 만나볼 수 있어요. 여러 종류의 뛰어다니는 곤충 중에 방아깨비란 친구가 있답니다. 오늘은 방아깨비에 대해 함께 알아보아요. 방아깨비는 수컷보다 암컷이 더 커요. 녹색 방아깨비가 많지만 갈색도 있어요. 들이나 풀밭에 살고 가을에 자주 볼 수 있어요. 길고 둥그런 몸과 뾰족한 더듬이를 가지고 있어요. 벼와 비슷한 식물들을 먹어요. 방아깨비는 뒷다리를 잡으면 방아를 찧는 것처럼 움직여서 방아깨비란 이름이 붙여졌다고 해요. 이름이 왜 방아깨비인지 친구들도 이제 알겠죠? 친구들도 방아깨비를 따라 노래에 맞춰 쿵덕쿵 방아를 찧어보도록 해요.